이 박근혜 당선인의 대통령직 인수위원회가 오는 십일 일부터 정부 부처들로부터 업무 보고를 받으면서 본격적인 인수인계 작업에 들어갑니다. 이 공무원도 쉰세 명 파견받습니다. 일주일간 쉴 새 없이 업무 보고를 받을 계획이지만 시간이 문제입니다. 취재기자와 함께 인수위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김현우 기자 나왔습니다. 자, 김 기자.
네.
아, 오늘 십일 일부터 십칠 일까지 일주일 동안 그 업무 보고를 받겠다, 이런 이제 구체적인 일정이 나왔지 않았습니까?
네.
언제 어떤 식으로 진행될 것 같습니까?
네, 그 일단 그 보고 방식은 경제 분야와 비경제 분야로 나눠 그 하루 두 네 개 부처가 보고를 하게 됩니다.
네.
어, 인수위 측은 중소기업과 안보를 주-, 중요하게 여기는 박근혜 대통령 당선자의 뜻을 반영해 어, 십일 일 첫날 업무 보고를 국방부 중소기업청으로 정했습니다.
네.
어, 박 당선자는 북한 로켓 발사 등에 대해 강한 안보를 강조해왔고 인수위 첫 회의에서 중소기업이 직면한 어려움을 해소할 것을 촉구하는 등 중소기업을 우선하겠다고 말해왔습니다.
네.
그 인수위에 보고할 공동 지침은 총 일곱 가지입니다. 부처 일반 현황, 추진 중인 정책에 대한 평가, 인수인계할 정책, 당선자 공약 이행을 위한 세부 계획, 예산 절감 추진 계획, 산하 공공기관 합리화 계획, 불합리한 제도 관행 개선 등인데요.
네.
이는 이명박 대통령 인수위 당시 지침과 비슷한 내용입니다.
네.
다만 박 인수위는 정부 입장이 아니라 국민 입장에서 업무 보고를 해줄 것을 부처에 주문했습니다.
네. 정부 입장이 아니라 국민 입장이다. 자, 오늘 쉰세 명 파견, 파견되는 그 공무원들 명단도 발표가 됐죠?
네.
쉰세 명이면 역대, 에, 전 정부, 현 정부의 인수위와 비교해 볼 때 어떻습니까?
네, 그 오늘 파견된 공무원 숫자는 전문위원 스물여덟 명, 실무위원 스물다섯 명으로 총 쉰세 명인데요.
네.
이명박 대통령 인수위 때보다 스물다섯 명이 적은 규모입니다. 어, 규모가 적은 대신 인원들은 각 부처에서 최고의 전문성을 가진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네.
어, 예를 들어 기획재정부에서 전문위원으로 파견된 은성수 국제금융, 국제금융, 아, 죄송합니다. 국제금융정책국장은 어, 국제부흥개발은행에서 수석 이코노미스트로 활동했고, 어, 최근 우리나라 신용등급 상향 조정에도 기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네.
어, 박 당선자의 공약인 가계부채 하우스푸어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금융위원회는, 어, 금융위 업무를 총괄하고 새누리당 전문위원으로 활동했던 정은보 사무처장을 파견했습니다.
네.
또 경제민주화를 맡은 공정거래위원회는 지난해 대기업 일감 몰아주기를 규제했던 신영선 경쟁정책국장을 인수위로 보냈습니다.
예. 아, 인수위가 이제 실제적인 업무에 본격적으로 이제 들어가는데, 아, 여러 가지 은성수 국제금융정책국장이라든가, 아, 이 여러 그 정은보 사무처장이라든지 여러, 어, 그 전문가들의 이름이 눈에 띕니다. 하지만 지금 시간이 별로 남지 않았지 않았습니까? 이 저 인수위 그 받는 과정에서 좀 우려되는 상황은 없습니까?
네, 그 말씀하신 대로 인수위 임명 지연으로 시간이 촉박한 것이 제일 큰 불안 요인입니다.
네.
아, 인수위는 일주일 동안 업무 보고를 완료할 계획인데요. 엠비 대통령 인수위도 사실 업무 보고를 일주일 만에 끝냈지만 어, 당시 업무 보고를 한 부처는 서른네 곳이었습니다.
네.
아, 반면 이번에는 마흔여섯 곳의 부처에서 마흔일곱 곳의 업무 보고를 해야 합니다.
네.
그 노무현 전 대통령 인수위 당시에는 삼 일부터 십오 일까지 마흔세 개 부처가 업무 보고를 했었습니다.
네.
그 인수위 측에서는 분과별로 부처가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일주일 동안 업무 보고를 다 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그 하지만 적은 수의 인원으로 짧은 시간 동안 많은 부처로부터 업무 보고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업무 보고가 부실해질 수도 있습니다.
네.
그 업무 보고 일정이 예상보다 십 일 이상 늦어진 가운데 인수위는 미래창조과학부 설립, 해양수산부 부활 등 정부 조직 개편, 어, 총리 후보 지명 등의 총리 후보 지명 등을 취임 전까지 마무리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네.
어, 검찰 개혁과 국민 대통합, 민생 통합, 민생 안정 등 굵직한 공약 이행 방안도 내놔야 합니다. 그 만약 추진 과제와 국정, 만약 추진 과제와 국정 과제 수립에 기초 자료가 되는 업무 보고가 부실하게 끝날 경우, 어, 인수위의 남은 기간 동안 박근혜 당선자에게 부담이 될 것으로 우려됩니다.
예, 이 시간은 없고 참 갈 길은 멉니다. 그리고 또 정부 부처들이 정부 입장이 아니라 국민 입장에서 어떻게 보고를 할지도 좀 관심 갖고 좀 봐야 되겠습니다.
네.
새로운 소식 들어오면은 계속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잘 들었습니다.